<laughs>
노을아. 노을이 크리스마스 때 뭐 갖고 싶어요?
빨간 버스랑 초록 버스랑 파란 버스.
그거 다 갖겠다고요? 타요 아니야 그러면? 빨강 초록 파란 <laughs> 노랑 버스 하면 타요.
네.
또 아이고 아이고 그러지 마. 노을이 그럼 크리스마스 때 뭐 하고 놀고 싶어?
슈큐버는 숨바꼭질.
아, 슈키 오빠랑 숨바꼭질 하고 싶어?
응.
<laughs> 어디서? 어디서? 꼭꼭 숨어라. 어디서? <laughs> 어디서? 어디서 숨바꼭질해? 도망가네.